자, 저희가 그 util에 해당되는 아이오 입, 입출력에 관한 것 중에서 지금부터는 이제 데이터 입력에 대한 것을 짜고 계시고요. 어, 데이터 입력은 여기서 다 처리가 됩니다. 그 결국 받아내는 거는 integer냐, 뭐 아니면은 string이냐, 뭐 더블이냐 이런 것을 받아내기 때문에 어, 받아내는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을 자꾸 만들어서 여기서 사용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고, 여기에 이제 그 static으로 만들어서 바로 입력, 그러니까 input 점 getString 하시면 문자열을 한 개 입력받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처리를 할 겁니다. 자, 여기다가 저희가 getString 해가지고 사용하시면서 아, 필요한 게 스캐너입니다. 스캐너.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어, private으로 private 여기서만 사용이 되는 private으로 사용하시고 이제 static입니다. static이고 final 이렇게 해서 어, 스캐너 객체에 해당되는 것을 선언합니다. 스캐너 스캐너를 여기다가 쓰시고요. 에스씨에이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야 import가 자동으로 됩니다. 되시겠죠? 스캐너를 여기다 선언하시고 또 이제 equal 아, 또 한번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all 대문자 스캐너, 제가 final 붙여서 얘가 all 대문자 스캐너가 보이시죠? 맞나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선택하세요. 선택하시고 스캐너는 이렇게 쓰시고요. 생성합니다. new new 쓰시고 스캐너를 생성하시는데 input stream의 소스에 해당되는 시스템 점 in 이라는 것을 넣어서 생성을 하십니다. 이렇게 한 개 해줍니다. 되셨나요? 되시겠죠? 자, 이제 문자열을 받아내는 이런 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열을 받아내시려면 저희가 이제 return 해가지고 바로 return해서 스캐너, 스캐너, final 변수 스캐너 점 next line, next, next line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받아라. 되셨나요? 세미콜론 끝났습니다. 어, 여기 return 타입을 안 썼네요. method 앞에다가 string입니다. String. getString이니까 string을 한 개 받아내는 거죠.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한 개 써줍니다. 요거는 이제 문자열을 한 개 받아내는, 여기는 에, 문자열을 열을 받아내는 method, 키보드로입니다. 키보드로 문자열을 키보드로 어, 입력한 키보드로 입력한 문자열을 받아내는, 이게, 이게 좀 앞에다가 키보드로 입력한 문자열을 받아내는 method. 이제부터는 스캐너 몰라도 그냥 getString 하면 데이터가 나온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그러면 스캐너는 여기 private로 여기 안에서만 존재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저희가 안내를 씁니다.
그 어떤 메시지를 어떤 데이터 입력을 할지 입력하는 안내, 입력 데이터의 어, 안내문을 출력하고 출력하고 대, 문자열을 받아내는 문자열을 받아내는 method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있는 거를 십 분 활용하시면 되고요. public, public이고요. Static final 쓰시고 return 타입이 string입니다. get string 그냥 쓰겠습니다. 괄호를 갖고 사이에다가 string으로 이제 메시지 안내문에 해당되는 MSG 메시지를 이렇게 어, 넣어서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메시지를 요 메시지를 저희가 출력을 해야 돼서 syso를 이용해서 어, println보다는 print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지를 여기다가 출력을 하고 플러스 뭐 쌍따옴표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입력하세요 라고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예. 입력하는 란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이제 데이터 입력하는 것을 이렇게 입력하세요. 뭐뭐에 대한 입력하세요 라고 이제 써져 있고, 써져 있을 거고요. 거기다가 데이터를 입력받아야 되니까 위에 있는 거 호출하면 됩니다. getString 해서 return 쓰시고 getString 이렇게 쓰시면 그 method를 하시면 그 메시지가 일리 들어와서 호출을 당합니다. 그 메시지는 여기서 여기다가 출력을 하고요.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서 next line에서 string을 받고 다시 이쪽으로 와서 요게 string 문자열이 내가 입력한 string 문자열이 들어오게 되고 얘를 다시 이제 string에 의해서 내보냅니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 원래 썼던 거를 다시 재활용해서 쓰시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죠? 되시겠죠? 이렇게 쓰셔서 사용하시면 저희가 간단하게 어, 사용을 해볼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게 string이 아니라 integer를 받읍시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얘기인데요. 지금은 이제 숫자도 가끔 받으셔야 되죠. 지금 저희가 숫자를 받는 케이스는 게시판 할 때는 없습니다. 그런데 회원가입할 때 뭐 나이를 입력하세요. 나이가 integer가 되겠죠. 되시겠죠? Integer가 돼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키보드로 숫자를 여기 숫자를 입력해서 하는 거 여기 나와 있는데 키보드를 이용해서 이제 숫자가 문자열은 아무거나 입력해도 되니까 그 오류가 없기 때문에 throws 시키지 않았습니다. 아시겠죠? Throws 시키지 않고 이렇게 썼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숫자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Integer 정수 integer int 어, int 어, 데이터 데이터를 키보드로 키보드로 받아내는 받아내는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ethod를 만들 때는 method를 만들 때는 저희 그 getString에서 문자열로 받은 다음에 integer로 변환한다 이런 건 아시죠? 되셨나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integer랑 이제 키보드에서 받아내는 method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public 쓰시면 되고요. public, public 뭐 static, static final 쓰시고 그 integer 타입입니다. int 그리고 get 뭐 int 쓰시면 되겠죠. 그 int를 받아냅시다 라고 쓰시면 되고 그 메시지와 함께 쓰시려면 뭐 메시지 쓰시면 되는데 메시지 없는 걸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없는 걸 만드시면 그 바로 return 쓰시고 그 integer 점 integer 점 parse int parse int 이런 걸 이용하셔서 그 위에 있는 getString을 이렇게 받아내시면 됩니다. getString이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그 string을 받아서 integer로 만드시면 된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그냥 integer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쓰시는데 이때 parse int를 쓰시면 저희가 뭐가 일어나는지 알고 아시냐면은 그 예외가 발생된다 이런 걸 아십니다. 아시겠죠? parse int를 쓰다가 A 입력을 하면 예외가 발생된다 이런 걸 아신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throws 뭐 이렇게 시켜서 자, throws 시키시고 뭐 arithmetic data format exception 뭐 이런 거겠지만 저희가 그냥 exception 이렇게 해서 예외를 throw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외가 발생되면 얘를 쓸 때는 반드시 예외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메시지와 함께 받아내는 걸 한 개 쓰겠습니다. 그 메시지 저희가 int 데이터를 메시지와 함께 메시지 안내 안내와 함께 함께 받아내는 받아내는 method를 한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드시고요. 저희가 이제 public 쓰시고요. static 뭐 final integer고 get int인데 메시지를 string으로 받으면 되겠죠. msg string으로 받으시면 되겠고 뭐 중괄호 열고 엔터 중괄호 닫고 쓰십니다. 쓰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그 while문을 이용해서 while문을 이용해서 그 예외가 발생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 그 처리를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아, while문 이렇게 쓰시고 작성을 했는데 왜 이렇게 쓰시냐면 아, 예외가 발생을 여기서 try 써가지고 예외 발생되면 이제 여기서 잡아낼 겁니다. 잡아내가지고 계속 쓰셔서 쓰실 거고요. try 해가지고 작성을 하시는데 뭐 무한루프 돌리겠습니다. true 이렇게 돌려서 무한루프를 돌리시고요. 이거는 적당한 데이터가 들어올 때까지 그러니까 숫자 데이터를 입력할 때까지 무한루프 돌릴 거예요. 할 때까지 어, 무한 반복시킨다. 어, 이렇게 쓰시는 거죠. 되셨나요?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try 해가지고 데이터를 입력받는 거를 여기다 쓰셔서 작성하는데 integer를 받는 게 여기 있죠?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get integer를 해서 어 받아서 리턴 하시는 걸로 작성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 적당한 데이터 오류가 없으면은 이제 리턴 해가지고 사용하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이제 catch를 써가지고 여기다 catch를 써서 일단 하겠습니다. catch 블록을 만드시고요. 그 try에다가 먼저 안내문을 출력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위에 syso 이렇게 해서 출력하는 거를 이렇게 그래서 syso 해가지고 메시지 출력하는 거, 요것도 메시지도 똑같이 쓰니까 이제 그 메시지 출력하는 것도 어 저희가 뭐 따로 method로 만들면 되겠네요. 근데 일단은 뭐 여기서 쓰고 저기서밖에 안 쓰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이런 것도 이제 method로 한 개 만들어 두시면 method 호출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죠. 이해되시겠죠? 형태에 해당되는 이런 것들을 다시 또 만들지 않고 끝낼 수 있으시고요. 어, 여기다가 이제 바로 리턴 하겠습니다. 리턴 해가지고 그 받아낸 메시지 출력하고 받아내서 쓰고 있는 것을 뭐 get int, get int를 해서 이제 받아내서 리턴을 합니다. 이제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그 여기서 exception이 일어났을 때 문제입니다. exception이 일어나면 여기 밑에서 exception 처리를 합니다. 처리를 하시고 어, 여기 리턴 하니까 어디를 리턴하게 되냐면 이 method 전체를 빠져나갑니다. 아시겠죠? 빠져나와서 while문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오류가 나서 오류가 나서 catch 쪽으로 가게 되면 어, syso를 이용해서 저희가 그 지금 현재 어, 틀린 문자가 이제 숫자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메시지니까 뭐 대괄호 열고 뭐 이렇게 해서 빼기 뭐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것만 가능하다고 쓰시고 숫자인 경우에는 아, 숫자인 경우에는 영부터 저희가 영부터 구까지 이렇게만 입력하시라고 이렇게 이제 그 메시지를 줍니다. 메시지를 주시면 그 여기서 줄바꿈해서 다시 이게 catch문을 이제 빠져나가겠죠. 계속 이 밑으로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빠져나가세요. 빠져나가면 다시 while문을 통해서 다시 반복돼서 메시지 다시 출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입력을 받습니다. 숫자를. 되셨나요? 그리고 또 만약에 숫자가 아니면 또 메시지를 catch 쪽으로 가고 catch 쪽에서 그 숫자만 입력한다고 되고 또 while문을 돌아, 돌아갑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를 짜시면 어, 간단하게 숫자만 입력할 때는 이렇게 뭐 get int 써서 메시지를 입력해서 사용하는 거를 써가지고 이렇게 무한루프를 돌리셔서 사용하시면 어, 해결이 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전에 try catch를 받도록 이렇게 throw 시켰으니까 이거를 하면서 try catch로 묶어주시고 while문에 무한루프 돌리면서 그 정당, 정당한 데이터가 들어온 경우에만 리턴이 되고 얘가 먼저 실행이 되죠. 얘가 실행하다가 요거 실행하다가 그 A 이거 눌렀으면 catch 쪽으로 가버리죠.
되셨나요? return 되지 않고 catch 쪽으로 간다. 얘가 그 데이터를 받아오는 게 일 번, 그 다음에 return이 이 번입니다. 순서가 되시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짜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요거 데이터 받아가지고 쓰시는 거는 다 되신 것 같고, 지금 저희가 이런 그 util에 해당되는 프로그램들을 데이터 입력받을 때 사용되는 프로그램들을 잘 짜놓으시면 어, 써먹을 때 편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자, 스캐너는 여기서 받을 거라서 나중에 스캐너를 다 지우면서 그 콘솔에 있는 놈들을 전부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메인 쪽에 메인, 메인, 메인 컨트롤러부터 가겠습니다. 메인 컨트롤러 쪽에서 더블 클릭하시고요. 더블 클릭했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제 그 이쪽에 뭐 스캐너가 있으니까 스캐너 있는 쪽은 다 지우겠습니다. 스캐너 다른 패키지를 사용하면 import를 해야 되는데 스캐너를 안 쓸 거라서 이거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주석 처리 하시고, 그러면 이제 final 쪽에 이것도 이제 스캐너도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주석 처리. 그러면 오류가 컨트롤러 쪽에 오류가 빡빡 나겠고요. 아시겠죠? 모든 컨트롤러에서 오류가 다 납니다. 되셨나요? 되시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스캐너에서 입력받을 때 메뉴를 입력을 선택하세요 라고 썼던 거를 요거를 지우세요. 메뉴 선택해서 이거를 지우시고 컨트롤 D에서 눌러서 지웁니다. scanner next line 이렇게 썼던 거를 한 개 복사하시고 한 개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원래 소스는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저희가 input이라는 input이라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input입니다. input이라는 웹짱 아이오의 데이터 여기서 있는 input 점 쓰시면 그 get string이죠. get string으로 메시지와 함께 사용합니다. 여기다가 메뉴 입력이라고 메뉴 입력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형식이 이렇게 바뀝니다. 두 줄로 썼던 거를 이렇게 한, 한 개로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되셨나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메인 컨트롤러 부분이 쫙 바뀌고 이제 컨트롤러나 이런 거 쓰실 때 뭐 스캐너 이런 걸 안 불러다 쓸 수 있습니다. 되셨죠? 그 프로그램이 간단해지고 사용할 때 되게 편해집니다. 자, 두 번째 board controller 보겠습니다. Board controller. Board controller 보시면 여기서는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그 import부터 지우겠습니다. import static에서 이 스캐너가 없어졌으니까 빨간 줄 나죠? 얘는 지웁니다. static 뭐 스캐너 했던 거 다 지워버립니다. 되시겠죠? 그 메인 컨트롤러 이것도 지웁니다. 뭐 주석 처리했는데 뭐 여기까지만 하고요. Static import 뭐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지웁니다. 지우시고, 자, 이제 오른쪽 빨간 오른쪽에 보시면 빨간 줄 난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스캐너 때문에 난 건데요. 됐죠? 빨간 빨간 바, 좀 조그만 박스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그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되시겠죠? 여기다가 뭐라고 쓴다고요? 메뉴 입력이라고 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다가 input input이라는 클래스를 input 클래스를 사용하시고요. string으로 받아내야 됩니다. string으로 input 점 쓰시고 get string입니다. get string으로 받아내면서 두 번째 메시지가 있는 메뉴 입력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메뉴 입력이라고 쓰면 여기 이제 대시하고 꺾쇠 표시는 자동으로 붙습니다. 되시겠죠? 자동으로 붙고 그럼 위에 있는 스캐너 이런 어, syso System 점 out 점 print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지우고 지우고 그럼 메뉴 입력할 때는 메뉴 점 input 점 getString 해가지고 하시면 이제 이게 string이 쫙 나와서 표시가 됩니다. 되시겠죠? 되셨나요? 네, 이렇게 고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 요거 스캐너가 cannot be resolved 되어 있는데 스캐너라는 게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 보여줄 글번호 선택이라고 쓰시면 되고 그 넘버에는 integer가 나와야 되겠죠. integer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이제 parse integer 이런 거 잘 몰라도 됩니다. 그냥 input 안에 다 있어요. input 점 쓰시면 거기에 get integer 메시지와 함께 써주는 보여줄 글번호 선택이라고 보여줄 글번호 글번호 선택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 문자열만 쓰시면 뭐 꺾쇠 표시 이런 거는 다 알아서 하니까 위에 있는 System 점 out print는 지웁니다. 저희가 integer가 필요하니까 get int 해가지고 쓰시면 되고 더블이 필요하면 get double이라고 또 만드시면 되죠. 이해되시겠죠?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이런 것들은 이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모듈이다. 그래서 공통 모듈이다 라고 얘기하고 이런 부분은 이제 프로그램 좀 잘 짜시는 분들이 짜놓으면 다 짜놓은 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시면 되겠고요. 그 나중에 짜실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선생님이 짜준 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도 가능하시니까 그 복사 붙여넣기 해서 잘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input 점 해가지고 쓰시면 되겠고요. 이제 컨트롤러 중에서 저희가 그 notice controller 부분도 이제 데이터 입력받는 거를 써놨기 때문에 여기 빨간 줄로 한 거, 그 import 된 거 main controller 이렇게 했던 거를 import 지우시고요. 그 빨간 줄로 한 것을 또 클릭하시고 여기 있는 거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로 선택해 주세요. 이것도 지우시면 되겠고 여기 있는 거 다 지우시고 자, input이라는 input이라는 저희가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엔터 쳐야 import가 됩니다. 엔터 쳐서 저희가 import를 사용하시고요. 점 get string이죠. string에 의해서 사용하시고 여기다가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메뉴를 뭐 선택해 주세요. 뭐 이렇게 쓰겠다. 자, <clears throat> 써주시고요. 위에 있는 거 필요 없으니까 지우세요. 이제 지우셔서 메뉴 선택하도록 이제 쓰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쓰시면 통일성도 생기고요. 제가 어떤 게, 어떤 데는 꺾쇠 표시 두 개 썼는데 지금 얘는 꺾, 꺾쇠 표시 한 개 들어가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잘 셀 수 있으니까 저희가 맞춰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그 메뉴 출력할 때도 이거 출력에 해당되는 것도 마찬가지 입력받고 이렇게 메뉴 출력하는 것도 따로 마-, method로 만들어 주시면 뭐 이렇게 넘겨온 데이터를 그대로 찍고 뭐 위에 대시나 이런 그 decorator line 같은 거 이런 거 집어넣어서 사용할 때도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시면 이제 좋을 것 같으시고요. 자, 이제 웬 그 board controller에서 이제 데이터 받는 것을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걸 아셨으니까 데이터를 입력받다, 어, 입력받는데 좀 복잡한 것 같아. 그러니까, 어, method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Method. 이 컨트롤 method는 non-static입니다. Static이 아니니까 저희가 컨트롤이라고 써놓은 것은 non-static이라서 어, 컨트롤하는 거 데이터 입력받는 것을 한번 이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컨트롤 end of control 있는 데다가 여기다가 게시판 데이터를 게시판 데이터를 입력받는 입력받는 method method를 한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되시겠죠? 네, 여기다가 이제 입력받는 거니까 public 쓰셔야 되겠네요. Non-static이니까 아, 여기 private 쓰시면 되겠네요. Private. 그러니까 여기서만 쓸 거고요. 저희가 이제 get board, board 브이오, 브이오 객체를 이 board, board control이니까 V, get 브이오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뭔가 넣어줘서 사용하시면 이제 데이터를 받는 것을 뭔가 쓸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 열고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 board 브이오를 전달받아서 브이오를 전달받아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겠습니다. 전달받아서 쓰시는 걸로 쓰시면 되고, return type은 아, board 브이오를 하기 때문에 그 참조형 변수이므로 그냥 브이오로 그 void 쓰시면 됩니다. Void. 그냥 집어넣으면 데이터 세팅돼서 넘어온다. 되셨나요? 그 null만 아니면 됩니다. Board 브이오가 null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자, 저희가 여기다가 이제 그 브이오 점 set, 지금 받을 거는 제목을 받을 겁니다. set, get, set title, 타이틀을 세팅할 건데요. 그 input에 보시면 input 점 뭐 string이니까 getString이고 메시지를 함께 넣어서 여기다가 제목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제목 이렇게 써주시면 제목 입력하는 게 나오시고, 그 다음에 그 제목, 그 다음에 내용, 작성자, 패스워드 이렇게 쓰시면 복사 붙여 문자열이니까 그냥 똑같이 복사했습니다. 문자열인데 그 다음에 내용이니까 content, content 이렇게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작성자니까 writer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니까 피더블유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피더블유 이렇게 입력하시고 그 이거는 지금 이제 복잡해서 꺼내긴 했지만 나중에 수정할 때 수정할 때도 그대로 쓸 거라서 아시겠죠? 수정할 때 얘는 게시판 데이터 입력받는 뿐만 아니라 어, 글쓰기뿐만 아니라 수정할 때도 이걸 그대로 쓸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써서 사용하시고 이제 나중에 어, 이걸 따로따로 꺼내면 수정할 때 뭘 수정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따로따로 꺼내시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 일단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 내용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작성자, 작성자를 입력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여기다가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여기 타이틀, 타이틀, 제목, 컨텐츠, 내용, writer, 작성자, 그 다음에 패스워드, 비밀번호 되셨나요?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걸로 쓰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제 그 이런 것들을 뭐 쓸 때는 뭐 get title, 뭐 그 타이틀 가져오자, 뭐 컨텐츠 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get 브이오를 이용해서 아니면 set 브이오 뭐 이렇게 데이터를 집어넣으니까 get보다는 set이 낫지 않을까요? 그럼 이제 set 브이오, setter가 더 마음에 들죠? 되시겠죠? 뭐 데이터를 가져, 가져가는 의미에서는 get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뭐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쓰시고요. 그 어떻게 쓰시냐면 저희가 여기다가 그 브이오를 null로 주는데 브이오를 null로 주지 말고 생성을 합니다. new에서 여기서 생성을 해서 board 브이오, 브이오를 생성을 해서 넣어줍니다. 해주시고요. 그 밑에서 V 그 set set 브이오, 브이오를 세팅하자라는 것을 호출합니다. 그 브이오를 넣어주면 데이터가 세팅이 됩니다. 되셨나요? 되시겠죠? 데이터가 세팅이 되도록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세팅해서 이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여러분 이제 데이터가 입력받는 게 쓰는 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컨트롤 키 꽉 누르고 클릭하시면 이쪽에서 이제 제목 받고 내용 받고 작성자 받고 비밀번호 받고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돌아와서 걔를 이제 글쓰기 하는 쪽, write 서비스 쪽에 서비스를 이용해서 브이오를 넘기면 글쓰기가 진행이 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를 여기선 데이터 입력받기가 됐고 주석 처리 잘 돼 있고 있습니다. 주석을 잘 읽어가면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 질문을 하기 전에 지, 주석을 먼저 읽어봐라. 아시겠죠? 읽어보시면 얘가 뭐 하는 놈을 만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으십니다.
자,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저희가 아, 글쓰기가 잘 되는지 확인하러 갑니다. 글쓰기가 다 끝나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글쓰기가 다 끝나면 브레이크에서 끝내고 리스트를 다시 보시면 어, 글쓰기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실행해 봅니다. 컨트롤 에프십을 눌러서 실행을 해보시면, 자, 이제 글쓰기 게시판입니다. 이 번. 지금 메뉴 입력의 아까 전에 그 출력해서 입력받는 쪽으로 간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번 게시판이고요. 게시판 중에서 이제 리스트 보기를 이렇게 하시면 현재는 데이터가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쓰기를 합니다. 삼 번 쓰기를 해서 사용하시면 제목을 입력하라고 나오죠. 제목 한글을 입력할 때는 반드시 클릭해서 위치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한글이 아니고 이제 영문이나 이런 거를 입력하실 때는 그냥 쓰시면 됩니다. 숫자나 영문을 입력하실 때는 그냥 key in 하시면 자리를 자동적으로 잡아주시는데, 그 영문이 아니고 한글을 쓰실 때는 이렇게 자리를 잡아야 되고, 이제 한글 입력 그래서 이제 그 한 칸 띄셔야 됩니다. 데이터 입력을 했는데 엔터 치면 이제 끝난 겁니다. 엔터 치시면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요. 한글 입력할 때는 자리를 잡아줘라. 그러니까 데이터 입력했다. 입력 완료. 이렇게 해서 엔터. 작성자 뭐 이영환, 이영환 쓰고 엔터. 비밀번호 일일일일 쓰겠습니다. 일일일일 엔터 사용하시면 이제 글쓰기가 성공적으로 됐다고 나오고요. 여기 데이터를 확인한 거 잘 뿌려진 거 보이시죠? 보이시고 리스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이시면 그 리스트가 지금 이렇게 데이터가 한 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되시겠죠? 글보기 해보겠습니다. 이 번. 지금 이십삼 번 글이 제 건, 제 건 이십삼 번입니다. 그래서 제 건 이십삼 번이기 때문에 이십삼 번 쓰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글번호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엔터 치시면 아까 전에 입력한 글이 잘 이렇게 적당하게 된 거를 볼 수가 있으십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글쓰기가 완료되었습니다.